뭐 북이요, 북. 북. 그걸로다가 하는데 막 그냥 할 수 있다 이거 하는데 난 그때 남북 통일되는 줄 알았어요. 그때 진짜로요. 그, 그 어마, 그 펀치볼, 응? 그쪽에서 하는데 와, 이거 어마어마한 거야. 그 내가 그때 가서 부흥하다가 내가 불을 받은 거야. 얘들이 부구, 군인 애들이 불 받은 게 아니라 내가 불 받. 연병장에 모여있는 그 아이들 다 안수했다니까. 다. 다 안수하고 밤새 안수하고 어마어마했어. 그리고 나서 이제 상판 제일 기도원에 집회가 열린 거야. 그 다음 주간에 집회를 하는데 앉은뱅이가 와 있어. 근데 그때 제가 불을 받아갖고 왔잖아. 여러분, 여러분이 불 받는 것이 내게 불이 와. 내가. 그러니까 강사도, 강사도 여러분 통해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목, 이 강사가 시원찮으면 앉아있는 교인이라도 불덩어리가 돼야지. 여러분, 불이 확 붙어버리면 생나무도 다 생나무도. 맞습니까? 이게요, 불이 안 붙고 찌그덕찌그덕 하면 꺼져버려, 이 생나무 앞에서는. 근데 불이 확 붙어버리면 그냥 생나무도 푹 타버려, 그냥. 오늘 그 역사가 있어야 돼요. 처음 오신 분도 불을 받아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성령의 불로 확 붙어버리면 아이고 주사파고 지랄이고 다 꺾여, 다 꺾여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막 그때 말씀 전하고 안수로는데 사람들이 다 나와. 이야, 손만 얹으면 거짓말 아니야. 이 미터 나가 떨어져. 불, 무슨 내가 장풍 오는 것도 아닌데 성령의 태풍이 그를 몰아쳐버리니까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내가 엘에이 가면은 거기 우리 오늘도 내가 통화했는데 김순학 장로님이라고 아주 사업하고 그 아들들이 그렇게 잘 됐어. 우리 자, 우리 집사람도 왔는데 잘 알아. 이 친구가요 딱 왔다가 기도하는데 날라가 날라가 <laughs> 정말 날라가 펑 하고 날라가. 성령의 역사하니까 그렇게 역사하더라. 그러니까 이 친구가 못 일어나고 그냥 다리만 이렇게 떠는 거야. 나는 이제 다른 사람 보내는데 나중에 깨어나더니 왜 목사님 나를 안 일으켜주고 쳐다만 보고 있었냐. 그래서 난 쳐다볼 시간이 없었어. 다른 사람 기도했어. 그랬더니 이렇게 보고 웃었는데 주님이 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그, 그 친구는 지금도 제가 미국 가면 내가 필요한 건 다 돼. 그 자식들이 다 잘 됐어. 그 자식들이요. 그 자식들이 지금도 내 아이패드, 핸드폰은 걔들이 다 돼.
미국에서 새로 나왔다. 나한테 사줘. 어? 왜? 우리 아버지 그 애들 걔들 다 봤거든. 그거 어릴 때인데 성령의 역사가. 자, 그런데 앉은뱅이가 나타난 거 이제 다른 것들은 다 그냥 갔어. 은혜 받았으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앉은뱅이가. 다른 사람은 그냥 날아가는데 이건 날아가지도 않아. 그냥 쪼그리고 앉았어. 기도했지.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내게 준 나사렛 예수 일어나 가라 하더니 벌떡 일어나서 펄펄 뛰었으면 얼마나 좋겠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잡아당기니까 대롱대롱 매달리기만 하지 다리가 펴지질 않아. 그러니까 교인들이 막 통성에 기도시키지 않았는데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중보기도. 아, 그런데 주님 왜 저 사람에게 믿음을 줬는데 역사가 안 일어납니까? 할 수 있다 하고 분명히 찬양으로 불 받았는데 왜 안 일어납니까? 그런데 성령님이 나를 책망하는 거야. 은과 금이 없다며. 베드로 기도 그대로 했거든. 은과 금이 없다며. 네 지갑에 돈 있잖아. 빨리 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부흥회 때는 내가 다시 말하는데 지갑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뺏어. 그래가지고 그때 있던 거 다 드리고 시계까지도 결혼 선물까지도 내가 다 드렸어요. 그 시간엔 돈이 없었어. 다시 내려갔지. 근데 교인들이 내가 내려가니까 보는 거예요. 다 기도는 하는데 눈 뜨고 기도해. 왜냐? 다른 건 다 참아도 궁금한 건 못 참는 거예요. 이 친구가 예수 이름으로 하는 순간에 탁 일어났는데 두나미스, 하나님의 다이나마 같은 능력이 일어나. 뛰어! 하니까 그냥 여기 바닥에 꽉 찼던 사람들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모든 게 뒤집어지는 거지. 뭐 우리가 가서 날아가서 애국한다고 소리친다고 뒤집어지는 게 아니야. 그것도 해야지. 그러나 성령의 불을 받고 나가서 어둠의 영을 쫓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쫓아버려. 믿으십니까? 그래서 저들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열흘 동안 생명 걸고 기도를 한 거예요. 막 오순절날이 이르렀어. 열흘이 딱 오십 일째 되는 날. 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날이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뭐라고 그랬어요? 거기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사치기 사치기 사짜뽀 하는 거예요? 거기 모여서 뭐 지들끼리 뭐 뭐 척사대회 하는 거예요? 거기 가서 무슨 공연하는 거예요? 아니야. 뭐 하는 거예요? 성령은요, 인격의 신이기 때문에 사모해야 주시는 거예요. 사모하지 않으면 안 돼. 내가 오늘 이 시간에 성령 받기 원합니다. 능력 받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 진짜 그랬다고요. 앞에 앉아 할머니들이요, 할머니들이 설교할 때 너무 졸리니까요, 이래. 그 뭐 하는 거냐 했더니 하도 졸려서 졸음마귀 강사한테 가라고. 강사한테 가라고. 아니 졸음마귀가 나한테 오면 어떡해. 목사님은 설교하니까 안 졸 거 아니냐고. 이러면서 졸음마귀를 나한테 던졌어요. 그 정도로 사모했다니까. 그 정도로. 말씀 떨어져. 그리고 통성기도 시켜봐. 그 무릎 꿇고 앉아갖고 진동하면서 발발발 뛰는데 어떤 할머니는 소변 소태가 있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보니까 뒤에가 다 젖었어. 소태가 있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그걸 보고 가서는 안 쏘는 거야. 주여 소태야 물러가라. 대태로 바뀔지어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그때는요 강사도 미치고 교인도 미치는 거야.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지. 무슨 체면. 아니 성령이 나를 이끌고 가는 대로 하는 거지. 무슨 체면상, 관계상, 형편상. 지금 우리 집사람도 그럴 거야. 아유 설교를 제대로 하지 왜 저렇게 말이 많어. 성령은 자유로워. 예. 대구로 갔다 부산으로 갔다 지멋대로 돌다가 제자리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 오늘 시간에 터치만 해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자, 저들이 한 곳에 모여 뭐 했다고요? 저녁 기도한 거예요. 저녁. 거기 보세요. 중요한 건 저희가 그랬잖아. 백이십 문도가 저희가 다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갑자기 급하게, 어? 오늘 이 시간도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있어. 쉬고 성령님의 기질이야. 성령님의 기질. 성령은 급해, 급해. 내가 급한 게 아니라 성령님이 급해요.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이 게으름 못 봤어요. 새벽 기도 나와라 나와라 못 나오던 사람은 성령 받으면 그 시간에 일어난다니까. 그 시간에 일어난다고요. 새 성령 안 받고 새벽 기도 할래니 얼마나 힘들어. 일어나자마자 어떤 놈이 새벽 기도 만들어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잠도 못 자게 하냐고. 어떤 놈이 만들다니. 성경에 벌써 내가 새벽별과 함께 온다 그럴까 새벽에 너를 도우리라 이랬으니 주님의 말씀이고 모든 성경의 역사는 새벽이야. 새벽. 만나도 새벽에 가야 거두는 거요. 맞습니까? 그런데 새벽의 모든 역사에서 예수님의 탄생이 언제요? 새벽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재림은 몰라. 모르 새벽이야. 그 시와 그때는 아무도 몰라. 뭘 새벽이야. 무슨 새벽이야.
이래서 이단 소리 듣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복음에 보니까 이건 내 생각에 새벽별과 함께 온다고 성경에 나와. 새벽별과 같이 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성, 재림도 새벽이지 않을까 생각하는 중이야. 그런데 낮에 가봤더니 아무도 없어. 다 들림받는데 지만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새벽에 벌써 일어나야죠. 오 분만 더 그러면 못 일어나. 딱 하는 주여! 딱 일어나야지. 성령의 기질이 급해요. 할렐루야. 이야, 성령 받고 보니까 내가 설교가요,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들으니까 이게 참 느려지네. 새벽 기도가, 뭐 설교라면요, 따발총이야, 따발총. 얼마나 따발총을 쏘고 했는지. 그런데 교인들이 그걸 알아듣는 게 신통해. 그걸 알아듣는 게 신통해. 그리고 참 하나님의 발음도 정확하게 해주더라고. 급하고, 그리고 성령은 강해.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이 약합니까? 아니, 마귀 앞에 가서 기도해줘봐. 귀신이야, 기도해봐. 무서워서 두려워 떨면 되겠어? 예수 이름으로 귀신아 나갈지어다. 우리 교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가 왔는데 이불도 못 덮어. 근데 이분이 와가지고 성령의 불을 받았는데 거짓말을 못하고 일 미터를 뛰어. 그더니 류마티스 관절염이 행방불명돼. 그러니까 바닥, 예배, 예배당 바닥인데 이 바닥을 뺑글뺑글 돌아. 뺑글뺑글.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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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하고 도는데 펄쩍펄쩍 뛰는데 저러다가 무릎이 다 절단 날 것 같아. 그런데도 성령이 하는 거는 다침이 없더라고요. 아프지가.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이장길 권사한테 어? 안 아프다? 어? 안 아프다? 이상하다. 안 아프다? 아니, 안 아픈데 이상하대. 아니, 아픈 게 정상입니까? 안 아픈 게 정상이지. 여러분들 갈 때 팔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모르는 건 건강한 거야. 근데 팔이 천근만근이고 막 쑤시고 아프다. 이건 병난 거야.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간 거야. 아내가 최지순 권사님이야. 여보, 하나님이 다 고쳐줬어. 얼마나 감사해. 그랬더니 남자 가라사대 한 번만 더 불 받으면 완전히 나을 것 같은데? 그때부터 아파. 여러분, 입으로 시인해야 돼. 그러니까 부인이 회개해, 이 사람아. 하나님이 고쳤는데 뭘 한 번만이야. 다 낫지. 알았어, 알았어, 다 났어, 다 났어. 그 싹 나버렸어요.
오늘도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면 두나미스야. 급하고 이제 성령이 오면 여러분들에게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는다? 권능을 받는다니까. 이, 이 어마어마한 역사가 오늘 이 밤에 일어나기 원하면 두 손 들고 아멘. 자, 여기 보니까 급하고 강한 뭐 같은 소리가 있어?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온 집에. 그러니까 성령의 기운이 확 덮어버린 거예요. 어느 집에 가보세요. 부부싸움 하고 난 집에 목사님이 심방 갔어. 목사님 오셨어요. 그런데 집안이 싸늘해. 표정은 웃는데 집안의 분위기가 그게 기운이요, 기운. 근데 성령이 오니까 집안에 성령의 기운이 가득한 거예요. 믿습니까? 부흥회를 가보면 어느 교회 딱 가잖아. 엎드리는 순간에 등허리에 불이 떨어져. 막 뜨거워요. 어느 교회 가면요, 등골이 오싹합니다. 이건 벌써 마귀 역사가 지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보면 교회가 싸움박질하는 교회야. 그러니까 여러분 별 수 없어. 성령이 오늘 이 시간에 임하면 급하고 강한 뭐 같은 소리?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믿으시면 아멘. 오늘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바람과 같다. 성령이 왜 바람과 같지? 성령은요, 구약으로 말하면 루하야, 루하. 신약으로 말하면 푸뉴마야. 이 루하라나 푸뉴마라는 말은 생기, 바람 또는 그 기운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 그러니까 성령이 오면 사람에게 바람이 쫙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잘못된 바람이 들면 안 돼. 이건 무슨 바람 난 거야? 무슨 바람 났어? 이건 춘바람. 이거는 마귀가 주는 바람이야. 사람이 바람을 피더라도 잘못된 바람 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딴 여자를 자꾸 이렇게 즐기면서 다니는 사람을 보고 뭐 났다고 그래? 바람 났다 그러잖아. 바람. 잘못된 기운이 들어갔다 이거야. 기운이. 바람 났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무슨 바람이 들어와야 되느냐? 성령의 바람이 하나님의 흙에다가 뭘 집어넣으니? 생기, 루하라는 하나님의 루하라는 성령의 바람이 슉 들어가니 생명, 리빙 소울이 됐다. 리빙 소울, 살아있는 영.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뭐냐? 성령이 내게 오면 살아있는 영이 돼야 되는 거야. 내가 가는 곳마다 영적으로 새로운 리빙 소울이 되는 거예요. 생명. 그러니까 전 목사님이 계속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의 인간의 지정의가 아니라 성령에 의한 지정의. 그 저는 그래서 볼 때 노아는 어떤 사람이냐? 노아는 innovator, 이노베이터 노아다. 그러니까 혁신자가다. 혁신가. 배를 짓는데 어디다 짓느냐? 산꼭대기다. 이게 상식적으로 된 일이요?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가 돼요? 아니, 배를 짓는데 왜 산에다 져? 강에나 바다다 져야지. 산에다 져라. 근데 거기 가서 순종하는 것은 자기 생각을 버린 거예요. 나와 세상은 간곳 없고 누구만 보냐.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만 있는 거야. 계속 얘기하잖아. 전 목사님의 헬레니즘, 헬레니즘, 헤브라이즘, 헤브라이즘 계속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제대로 예수 믿으려면 인간의 생각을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나에게 가득 채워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근데 지금 한국 교회가 전부 다 보면은 이성주의 신학으로 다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못 믿어. 성경을 못 믿어. 이성주의의 꽃이 뭐냐면 철학이야, 철학. 이성주의의 꽃이. 철학은 뭐냐면 의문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의문. 그래서 늘 철학은 의문이야. 뭐냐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리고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모든 것을 의문으로부터 출발해요. 근데 성경은 믿어야 이해가 되는 책이에요. 성경은 믿어야 이해가 되는데 신학교에서 기껏 가리키는 게 의문으로부터 출발하니까, 그러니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있겠냐고 교회가 다 죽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나마 그래도 우리 때 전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성령의 운동을 하는 분들이 그나마 있으니까 다행인데, 아직도 성령의 역사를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배웠던 이성주의적인 신학, 예? 그 슐레르마허의 그 감정의 신학, 감성의 신학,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계시를 무시해버려요.